시장이 거침없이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ETF 승인, 고래 매집, 그리고 시장을 뒤흔드는 거대한 자금 흐름까지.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히 계산된 필연입니다. 비트코인과 리플 대불장 시나리오 지금 시작합니다. 전쟁, 질병, 지진, 온난화, 역사상 유례없던 혼돈, 지금 모든 가치의 기준이 바뀝니다. Crypto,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활기찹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이어진 랠리 덕분에 주말 사이 비트코인은 한때 구만 오천 달러 선을 터치했고, 리플은 주요 알트코인 중에서도 돋보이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특히 엑스알피는 최근 호재에 힘입어 계속해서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는데요. 전체 crypto 시장의 전반적인 모멘텀은 아주 긍정적입니다. 그럼 비트코인과 리플 각각 어떤 이슈와 흐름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본격 브리핑 시작 전에 저희 크립토피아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텔레그램 분석방, 그리고 다양한 투자자들의 투자 관점 및 전문가의 이슈 분석과 트레이딩 관점까지도 공유받을 수 있는 네이버 커뮤니티 카페를 오픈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하셔서 필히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돌아와서 먼저 비트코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주 트럼프 당선 이후 최고 주간 상승이라는 헤드라인이 나올 정도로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일주일 새 약 십일 퍼센트 급등하며 구만 오천 달러까지 올라섰었죠. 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대선 직후 랠리 이후 가장 큰 주간 상승폭입니다. 무엇이 이렇게 비트코인 분위기를 끌어올렸을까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상승의 이유, 우선 거시적으로는 위험 선호 심리의 회복이 한몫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관세 갈등 완화 소식이 시장에 안도하면서 초반 사월의 위험 회피 분위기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실제로 지난주 나스닥 지수는 육 점 칠 퍼센트나 급등했고 안전자산인 금 가격은 소폭 하락했어요. 이런 매크로 훈풍 속에서 비트코인도 전통 자산과의 디커플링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주식, 금과 달리 비트코인만 강세를 보이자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비트코인이 거시경제 충격에도 덜 흔들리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성숙해 나가고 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비트코인은 자체 펀더멘털에 힘입어 마치 안전자산처럼 움직이고 있다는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가파른 상승세 속에 미국 증시상장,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들로 거대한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순유입된 자금이 약 삼십억 달러에 달했는데요. 이는 지난해 십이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기관 투자자들도 앞다투어 다시 비트코인에 올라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자금 유입과 함께 가격이 급등하자 일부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은 연말에 십삼만 달러 이상으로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향해 갈 것이라는 전망도 슬그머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칠만 오천 달러대 지지 확인 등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전체적으로 거시 환경이 나아지고 기관 수요까지 붙으면서 비트코인 투자 심리는 크게 개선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대감도 자연스레 커지기에 긍정적으로 체크할 수 있고요. 이제 온체인 데이터를 보면 이 랠리가 왜 단단한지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고래 투자자들이 가격 상승 국면에서 오히려 지갑을 열고 코인을 쓸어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일만 BTC 이상 보유 지갑들의 누적 점수가 무려 영 점 구에 달했다고 합니다. 최대치가 일 점 영인 걸 고려하면 이들은 거의 풀매수 수준에 가깝게 비티씨를 모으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월 후반으로 갈수록 대형 고래들 위주로 점수가 일에 가까워지며 강하게 코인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 아래 중형 보유자도 점수가 빨갛게 변화하며 매집에 동참했습니다. 큰 손일수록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을 담는 추세가 확연히 나타나고 있네요. 이런 온체인 추세는 이번 랠리가 단순 투기적 반등이 아니라 거대 자본이 인정한 상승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즉 실제 돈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이에 따라 자연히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백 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순유출량이 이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투자자들이 코인을 거래소에서 자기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당분간 팔 생각이 없다는 신호죠. 즉 단기적인 매매보다 장기 보유 의지가 강해졌다는 겁니다. 실제로 고래들이 이렇게 코인을 빼가면서 시장 유동성은 줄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최근 고래들의 재축적 때문에 현물 시장 유동성이 상당히 고갈됐다고 분석했죠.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 넘는 급등락도 자주 나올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그래도 지금의 강세라면 투자자들은 이런 변동성을 기꺼이 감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리해보자면 현재 비트코인은 거시적으로 무역 분쟁 완화와 ETF 자금 유입 등으로 탄력을 받았고 온체인상으로는 공급 쇼크를 방불케 하는 고래 매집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작년 말부터 이어진 강세 사이클이 한층 힘을 얻는 모양새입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의 중요 경제 지표 발표와 연준 금리 결정 이벤트도 앞두고 있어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 장기 투자자들의 자신감 덕분에 비트코인은 꽤 든든한 버팀목을 마련한 셈입니다. 더불어 시장은 이미 연준 긴축 사이클 종료와 완화 전환을 예측하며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시장이 상승할 것이란 기대감도 충분한 상황으로 이것이 현재 비트코인 이야기의 핵심이라는 것 체크하시고요. 다음으로 리플 XRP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요즘 며칠 새 crypto 커뮤니티에서 엑스알피만큼 핫한 코인이 없습니다. 일단 가격 움직임부터 남달랐습니다. 비트코인이 주말에 숨을 고르는 동안에도 엑스알피는 이틀 연속 상승했는데요. 어제는 한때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하루 거래량은 전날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폭증해 삼십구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정말 기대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엑스알피에 돈이 몰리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빅 뉴스는 씨엠이의 XRP 선물 출시 소식입니다. 글로벌 파생상품 거래소의 왕자 시카고 상업거래소가 다음 달부터 XRP 선물 상품을 출시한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이 선물은 현금 결제 방식으로 오월 십구일에 출시될 예정인데 계약 규모는 이천오백 엑스알피짜리 마이크로 선물과 오만 엑스알피짜리 표준 선물 두 가지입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CME 측은 XRP 및 그 기반 원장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증가해 왔다고 밝혔는데요. 이제 기관뿐 아니라 리테일 수요도 커지니 기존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선물에 더해 XRP 선물을 추가함으로써 리스크 관리와 투자 수요를 충족시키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때 규제 문제로 껄끄러웠던 엑스알피를 이제 세계 최대 선물 거래소가 취급한다는 것은 상징적인 변화입니다. 두 번째이자 더 큰 촉매는 미국 에스이씨의 XRP ETF 승인 소식입니다. 드디어 엑스알피도 ETF 시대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지난 주말에 갑작스럽게 들려온 소식입니다. 에스이씨가 미국 최초의 XRP 선물 기반 ETF 출시를 공식 승인했고 공개 거래 개시일을 사월 삼십일로 확정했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 대박이죠. 승인된 상품은 ETF 전문 운용사 프로셰어스의 XRP 선물 ETF 삼 종 세트입니다. 구체적으로 상승 두 배 레버리지인 울트라 XRP ETF, XRP 하락에 베팅하는 숏 ETF, 그리고 울트라 숏 XRP ETF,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프로셰어스는 과거 미국 최초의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한 바로 그 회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번 XRP 이티에프들은 올해 일월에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트럼프 행정부 이 기 출범 후 친암호화폐 기조가 강해진 시점과 맞물려 심사가 빨리 진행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에스이씨가 XRP 관련 공식 금융상품을 승인해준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그만큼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기관 자금 유입 측면에서도 굉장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연기금이나 펀드 같은 보수적인 큰 손들도 이티에프를 통해 엑스알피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니까요. 좋은 소식이죠. 일각에서는 비트코인 ETF 승인 때처럼 수십억 달러가 엑스알피로 밀려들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신나는 소식인데 더불어 이번 선물 ETF 승인으로 미국에서 XRP 현물 ETF 승인 기대감도 덩달아 높아졌습니다. 이미 브라질에서는 세계 최초의 XRP 현물 이티에프가 지난주에 출시되었거든요. 브라질 자산운용사 해시덱스가 상파울루 증권거래소에 XRP 현물 이티에프를 상장했는데요. 백 퍼센트 실물로 담보된 진짜 XRP 이티에프의 탄생이라며 현지 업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멋진 표현이죠. 한 분석가는 과거 비트코인도 해외에서 현물 ETF 물꼬를 튼 후 미국이 따라왔다며 미국도 결국 따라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예측시장 자료를 보면 올해 말까지 미국에서 다양한 XRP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단하죠. 에스이씨 입장에서도 최근 리플과의 소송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더 이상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할 근거가 없는 셈입니다. 말 그대로 새로운 국면이에요. 여기서 잠깐 엑스알피를 삼 년 넘게 짓눌렀던 에스이씨 소송 이슈도 완전히 반전되었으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달 리플랩스와 에스이씨가 전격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리플은 기관 대상 XRP 판매를 중단하고 약 오천만 달러 벌금을 내는 조건 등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지난 사월 십일에는 양측이 항소 절차 중지를 공동 신청했습니다. 결국 이제 최종 문서 작업만 남았을 뿐 사실상 사건은 종료된 분위기입니다. 이로써 엑스알피를 짓눌렀던 규제의 먹구름이 걷힌 것이죠. 에스이씨도 태도를 바꿔 이티에프를 승인해 주었고 씨엠이도 마치 기다렸다는 듯 XRP 선물을 내놓는 등 본격적인 제도권 편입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XRP 온체인 데이터를 살펴보면 가격 상승의 배경에 실제 네트워크 활동 증가가 있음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수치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XRP 원장상의 transaction 급증입니다. 지난주 XRP 거래량과 이용량이 폭발적으로 늘었는데요. 사월 십구일부터 단 사 일 동안 XRP 온체인 결제 규모와 transaction 수가 육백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특히 사월 이십삼일 하루에만 팔억 삼천팔백만 엑스알피가 이동했고 천백칠십만 건이 넘는 거래가 처리되었습니다. 엄청나죠? 평소 대비 엄청난 활성화인데 네트워크 활용도가 이렇게 높아졌다는 것은 단순히 가격 투기뿐만 아니라 실제 유틸리티 수요가 받쳐주고 있다는 신호이므로 매우 긍정적입니다. 실제로 이 소식이 알려진 후 사월 초 내렸던 XRP 가격이 이십삼일경 기술적 돌파를 시도할 때 온체인 수치가 확 뛰었습니다. 이후 조정 시 약간 줄었지만 ETF 소식이 터지자마자 다시 크게 늘어났습니다. 다음으로 또 하나 신규 지갑의 증가입니다. ETF 승인 호재가 터지자마자 XRP 지갑 생성도 덩달아 급증했습니다. 최근 자료에 따르면 발표 직후 단 세 시간 동안 새로 생성된 XRP 지갑이 만 팔천사백 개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는 평소보다 이십오 퍼센트 급증한 수치로 새로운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XRP 시장에 유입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걸 보면 엑스알피가 진짜 살아있다는 걸 느끼지 않으세요? 이런 부분도 이번 XRP 상승이 단단한 저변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다만 한편 사월 초에는 오히려 XRP 고래들이 보유 물량을 일부 정리하는 움직임도 포착됐습니다. 일억에서 십억 엑스알피를 보유한 고래들이 사월 첫 이 주 동안 총 삼억 칠천만 엑스알피를 시장에 내다 판 정황이 있었죠. 이로 인해 XRP 가격이 사월 팔일경에 저점을 찍기도 했습니다. 아마 소송 마무리 기대 등으로 미리 올랐던 가격에서 일부 고래가 차익 실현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잠깐 하락세를 보였네요. 하지만 흥미롭게도 그 물량을 기관 자금과 신규 투자자들이 모두 받아내면서 가격은 다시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결국 네트워크 활동과 신규 수요가 확실히 뒷받침되면서 고래들의 매도 물량도 소화되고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리플은 법률 리스크 해소, 기관용 파생상품 출시, ETF 승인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호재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불과 한 달 새에 연이어 터진 겁니다. 그간 뻔하게 느껴졌던 에스이씨 소송 결과에 따른 기대감 같은 이슈와 달리 이제는 실제로 판이 바뀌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 역시 이를 뒷받침하듯 거래 활성도와 사용자 저변 확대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XRP 투자자들의 분위기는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드디어 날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일각에서는 사상 최고가 돌파 기대감도 나오고 있어요. 물론 단기적으로 이 점 오 달러 부근에 기술적 저항이 있고 아직 시장이 완벽한 bull market으로 전환된 것은 아니라서 조정 가능성은 있지만 이번에 변화된 모습 자체가 엑스알피에게는 게임 체인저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주 바로 엑스알피에게 가장 큰 이벤트 ETF 출시가 있습니다. 출시 당일 과연 어느 정도의 자금이 유입될지 지켜봐야겠죠. 과연 사월 삼십일에는 어떤 기록이 나올까요? 브라질 현물 XRP 이티에프까지 가세하면서 글로벌 자금이 엑스알피로 유입되는 흐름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 기대되시죠? 또 소송 마무리 단계에서 리플사 측의 분기 실적 보고 등이 나오면 XRP 관련 추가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리플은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 초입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마디로 말해 현재 리플 엑스알피는 매우 기대되는 상태라고 명쾌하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리플 엑스알피의 도약을 여러분도 기분 좋게 지켜보시길 바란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뿐만이 아니라 저희 크립토피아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텔레그램 분석방, 그리고 다양한 투자자들이 본인의 투자 관점과 스토리를 공유하고 또 전문가의 이슈 분석 및 트레이딩 관점까지도 공유받을 수 있는 네이버 커뮤니티 카페를 오픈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필히 참여하셔서 실시간 정보 공유 받아보시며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